Hi. 발, 발이 좀 극혐이라 이불 깔아왔고요. 제가 당첨되신 네 분한테 이렇게 네 봉투로 선물을 드릴 거예요. 일단은 제가 만 오천 원어치를 주기로 해가지고 어떻게 구성할까? 일단 엽서는 하나씩 다 드릴 거예요. 한번 구경시켜드릴게요. 보시면은 Happy Birthday 엽서가 있고요. 그리고 아이고, 이게 인기 많았던 거 수일, 수일코에서 끄적끄적 끄적끄적 하고 있는 삐덕이 이거랑 네, 뒤로 더 갈, 뒤로 더 가야지. 이거랑 축하 축하 왕 축하 하는 삐덕이. 그 다음에는 아니, 할로윈 하지 마. 뭐야, 진짜 대박, 완전 대박, 엄청 짱짱 쭈쭈쭈 짠짠 고마워 주작을, 주잡을 떠는 삐덕이. 그 다음은 할로윈. 할로윈이잖아요. 곧 할로윈 엽서도 이렇게 하나씩 해서 총 다섯 개는 다 드릴 거예요. 네 개 세트 보이나? 쏙싹쏙싹. 자, 됐고요. 그 다음에는 삼천 원짜리 to-do list 이거를 to-do list 이거랑 Don't forget 이게 까먹지 말라는 리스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걸 두 개 다 줄까 아니면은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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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팔천 원어치 벌써. 음, 그리고 진짜 서일페 때 진짜 인기 많았던, 서일페 아니고 수일코 때 핑계 카드랑 삐덕이의 부탁 발동 카드입니다. 핑계 불, 부탁 발동 카드는 여기 설명 써있는데요. 약간 약속에 늦거나 뭐 이런 과제 제출 이런 거를 좀 늦어서 핑계 댈 때 있잖아요. 사람들이 핑계 댈 때 이 카드를 사용하면은 핑계를 발동시켜서 무마해주는 그런 거입니다. 이래서 상대한테 이걸 줘야 돼요. 그 다음에 상대는 이걸 쓸 수 있겠죠? 핑계가 이렇게 아니 그게 그래서 그런 거야 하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반짝반짝 홀로그램 카드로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는 삐덕이 부탁 발동 제발 우 하는 부탁 발동 카드는요. 어, 무언가 요청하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 부탁을 무조건 들어줘야 되는 카드. 거절은 절대 안 돼. 이것도 부탁 카드로 어, 상대한테 주면은 상대가 무조건 받아주고 상대방도 다시 이거를 그 상대한테 쓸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세트로 하나에 팔백 원인데 각각 이게 세트로 사면 천오백 원에 팔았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하나씩 드립니다.
자, 먼저 들어갈게. 이 미니 스티커 아까 작업하는 거 보셨죠? 미니 스티커 최고야, 멋쟁이 이렇게 세트로 있는 거, 표정, 아! 표정, 그리고 할로윈, 그리고 집순이 스티커까지 이렇게 사 종 세트를 드립니다. 아니네, 오 종이네요. <gasps> 오, 이렇게 많이 줄 수가 있어, 어떡해. 됐고, 이거는 얼마치라고 해야 되나? 지금까지 얼마치일까요? 이게 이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, 삼백 원, 오백 원에다가 이백 원이니까 천이백 원, 천오백 원에 하면은 이천칠백 원에다가 팔천 원, 그러니까 만 칠백 원, 벌써 만 칠백 원어치 됐고요. 하, 이제는 좀 특별하게 들어갈 것들. 일단은 스티커는 제 생각에는 작은 거 하나, 큰 거 하나 이렇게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집순이 삐덕이, 축하 삐덕이, 이렇게 첫 번째 거는 이렇게 하고, 할로윈 삐덕이, 감정 삐덕이, 두 번째는 이렇게, 그리고 세 번째는 집순이 삐덕이, 감정 삐덕이, 그리고 네 번째는 할로윈 삐덕이, 축하 삐덕이 이렇게 섞어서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만 칠천 원, 만 칠백 원에다가 천 원, 육천 원, 만 육천칠백 원 벌써 디딩. 해자 아닙니까, 해자? 후후. 그 다음에 이제 스페셜 선물을 하나씩 넣어드릴 건데요. 어, 먼저 제가 리무버블 스티커가 있어요. 진짜 귀여운데 이 노트북 하는 삐덕이랑 밤샘 삐덕이, 밤새서 이렇게 눈 퀭해진 삐덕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넣어드리고, 그립톡 제가 또 있는 게 거울이랑 그립톡, 거울, 거울을 이렇게 난 너무 귀여워 삐덕이랑 핑계 대지 마 하는 핑계 거울 있고, 그 다음에 그립톡은 또 두 가지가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반짝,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반짝 삐덕이랑 기본 삐덕이, 삐덕 하는 기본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떻게 넣어드리면 좋을까나 싶네요. 아, 그리고 키링! 아까 막 만든 키링도 있어요. 키링! 이거는 핸드폰 하는 키링 삐덕이가, 그리고 핑계, 핸드폰 하는 핑계. 제 생각에는 아크릴톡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. 거울이랑 아크릴 키링하고 스티커를 덤으로 하나씩 넣어드리죠. 제가, 제가 거의 이만 원어치를, 만 오천 원 이상이라고는 했지만 이만 원을 줄 줄이야.
넣겠습니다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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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넣고 거울도 이렇게 이렇게 키링 키링도 이렇게 짠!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좀 구성진지 않았나 싶은데, 자, 이렇게 선물 세트를 준비했습니다. 받으시는 분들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또 포장을 해볼까요? 마저.
자, 삐덕이 추첨하려고 합니다. 오늘, 오늘 발표하는 날인데 제가 바빠서 이제야 추첨하고 리스트 정리하고 추첨하는데 그 과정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최신 댓글 순으로 해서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들을 볼까요? 먼저 임, 음, 끝난 것 같아요. 이제 총 휴 이렇게 총 육십 이렇게 목록에서 네 명을 추첨합니다. 저는 이렇게 공정하게 다 썼어요. 추첨해보겠습니다. 추, 추가 기능? 이전 <gasps> 아우씨 뭐야 합니다. 추첨하기. 추첨 제외할 목록은 없고요. 추첨 인원은 네 명 하고 추첨 시작합니다. 여섯 번을 딱 돌리고 싶은데 여섯 번이 될지 모르겠어요. 추첨 시작. 오, 네. 이렇게 선택이 되셨습니다. 자, 아, 초점이 너무 안 잡히는데 이렇게 네 분 축하드립니다. 짝짝짝짝짝.